특별한 길을 찾아 떠나는 이번 여행. 신라시대부터 자리를 지켜온 정자 고석정의 풍경으로 시작해봅니다.
와, 정말 멋지네요.
의적 임꺽정의 발길도 붙잡았던 그림 같은 풍경이에요.
오.
철원에는요, 이렇듯 있는 그대로의 아름다운 자연 풍광을 자랑하는 곳이 참 많습니다. 본연의 아름다움을 간직한 고장 철원으로의 여행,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부쩍 찬바람이 불기 시작한 이 계절, 어쩐지 쓸쓸해지는 마음을 채워줄 달콤한 맛을 찾아서 철원의 사과 농장으로 향했는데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유, 너무 반가워요. 아유, 이렇게 철원에까지 찾아주셨어요.
<laughs> 이 계절에도 사과가 있네요.
네, 저희 집 같은 경우는 구월 초 순서부터 지금은 부사예요.
네.
지금 따는 거는 만생종으로.
와. <laughs> 어머.
진짜 맛있죠?
진짜 맛있어요.
네.
와, 어렸을 때 먹던 그 사과 맛. 어쩜 이렇게 달콤해요?
일교차가 심해서 아니, 낮하고 밤하고 일교차가 삼십삼 도,
어느 정도로 심해요? 네. 네.
삼십삼 도.
응, 삼십삼 도 정도 차이가 나요.
야, 철원은 정말 그럴만해요.
된서리를 몇 번 맞아야 사과가 부사가 맛있어요.
네.
최근 기후변화로 사과 재배 지역이 북상하면서 철원에서도 사과가 많이 생산되고 있다는데요.
그러게요.
이 매력 넘치는 철원 사과는 짜잔! 애플파이로 만들어서 더 맛있게 즐길 수 있답니다.
애플파이 속을 한 숟가락 정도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딱 놔주시면 돼요.
가운데.
너무 많이 넣으면 터져서 나오고. 예.
욕심내면 안 되는군요.
예.
<laughs> 많이 넣으면 맛있을까 하고 움푹 떴는데. 너무 예쁘죠? 어? 열렸네.
아이고, 아이고, 너무 많이 넣었네요.
<laughs> 아까 거 못 본 걸로 해주세요.
아, 보셨나요? 반죽 옆구리를 다시 잘 닫아주고 오븐에 구워내기만 하면 냄새부터 달콤한 애플파이가 완성됩니다.
정말 이 안에 사과가 아주
아주 맛있게 구워졌네요.
그쵸?
음! 이 달콤함이 인위적인 단맛이 아니에요.
아, 그렇죠.
정말.
예.
네.
설탕 너무 많이 넣지 않은 채 사과의 맛을 많이 느끼게 하면서 그 다음에 계피 맛하고 어우러져서 예, 굉장히 맛있어요.
아, 네.
다양한 체험을 가족들과 오시면 함께 할 수 있는 좋은 음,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오늘 걸은 길이 아주 달콤한 길이었네요.
입안 가득 달콤함을 안고 다시 길을 떠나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말 절경이네요.
예, 이 폭포는요, 명성산 끝자락에서 바봉하여 내려오는 물이고요.
네.
이 위에서 세 번 꺾인다고 하여, 예, 삼부연 폭포고요.
네.
그림
야, 여기는
와.
같죠?
물이 떨어지면 여기에 가마솥 같이
뭐 정말 하, 동양화 한 폭 같네요.
예.
생겼다고 하여 가마솥 글자를 써서 삼부연 입니다.
네.
오. 호쾌한 물줄기를 자랑하는 이 삼부연 폭포는요, 사계절 내내 맑음을 간직하고 있는데요. 조선시대 최고 화가죠. 겸재 정선의 마음도 사로잡았다고 합니다.
음.
근데 그럴만하네요.
날이 맑아도 좋았겠지만 이렇게 비 오는 날 이 운치 있게 비가 내리는 어, 이 멋스러운 이 삼부연 폭포를 화폭에 담아내고 싶어요. 화폭 대신 마음의 풍경을 잘 담아내고 이번엔 잠시 시간 여행을 떠나볼 텐데요. 약 백 년 전 철원의 시가지 모습을 재현해낸 이곳에선 경제적으로 번영하던 철원의 과거를 엿볼 수 있습니다.
아, 이게 백 년 전 모습이에요?
그땐 정말 철원이 번영했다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와, 한 시간을 한 백 년은 거슬러 올라온 듯해요.
네, 맞습니다.
그때도 실제로 여기에 뭐 숙소도 있고 극장도 있고 뭐 그랬던 건가요?
그럼요. 그 당시 굉장히 번성한 도시였어요. 만주로 가려고 일본 사람들이 이곳에 심혈을 기울여서 어, 이곳을 개척을 했고요. 어, 또 만주에서 조금만 더 지나가면은 어, 대륙으로 이어지는 시베리아로 진출할 수가 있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곳이었습니다.
네. 아,
그 당시 여기 예술 활동도 굉장히 활발해서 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은관 선생님.
네, 네.
어.
맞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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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소이다. 배뱅이가. <laughs> 그 서도소리.
네, 좋습니다. 네.
와, 이 정말 북녘에 가장 가까운 곳이잖아요.
네.
근데 이은관 선생님께서 서도소리를 하셨는데 서도소리가 윗역의 소리니까요.
네. 아, 네네.
철원과 특별한 인연이 있는 분들도 만났는데요. 진주에서 오셨어요?
예, 예.
김남 진주. 진짜 멀리 왔지.
와, 세상에 저 끝에서 요, 요 가장 위까지 오셨네요.
예. 예.
어떻게 어떤 사이세요?
부, 어, 저 부부고 선후배 지간입니다.
예.
이거는 저거 어려서 선배님이지.
예.
아, 네.
형님들. 여기는 저하고 이분하고 우리가 젊어서 군대 생활을 여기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주상절리도 한번 오랜 동안
와. 예.
군 복무지에.
계획을 세워가지고 왔어요.
네.
살아오면서 내가 근무했던데 한번 가봤으면 좋겠다고 하다 하다 그, 그래 그 미루다 보니까 사십칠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어요. 백마고지 앞에까지 그 저 공사 나오다 공사 중단돼가지고 철로가 연결이 안 됐다. 아, 저게 되면 참 좋은데 곧 안 되겠습니까?
네.
뭐.
그러니까요.
<laughs>
너무나 아름다운 새 부부가 여기보다 조금 더 <laughs> 조금 더 멀리 <laughs> 부부 동반으로 야, 이 금강산 좋네 <laughs> 하실 날이 오면 좋겠네요.
예. 뭐 개성, 금강산 다 올라갈 수 아니겠습니까?
네. 저 멀리 금강산은 지금 볼 수 없어도 그 아쉬움을 달래줄 만큼 멋진 풍경을 소이산에서 볼 수 있는데요.
모노레일을 타고 가는 내내 가슴이 두근두근했습니다. 그렇게 만난 드넓은 철원 평야, 그리고 지평선 너머로 가깝고도 먼 북녘의 땅이 보입니다. 아, 같은 하늘 아래 맞닿아 있는 그리 멀지 않은 곳이지만 아직은 그 누구도 쉽게 갈 수 없는 곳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누군가에겐 간절히 가고 싶고 밟고 싶은 아름다운 고향이겠죠. 저 박애리도 발길 따라 저곳의 고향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는 날이 어서 찾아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머니, 아버지, 어서 와요. 저 너머 고향 땅이 있답디다. 비무장지대가 있는 철원에선 디엠지 평화의 길을 걸을 수 있는데요. 전쟁으로 파괴되거나 전쟁 당시 사용되어 역사적 가치가 있는 다양한 장소를 볼 수 있습니다. 철새가 노니는 아름다운 자연도 이곳의 자랑이죠.
어, 안녕하세요. 아, 네. <laughs> 안녕하세요. 이 길이 디엠지 평화의 길이라고 그래서 저도 걷고 있었거든요.
백마고지에서 그 양지리에 있는 두루미 평화센터까지 십오 킬로미터가 되는 그 평화의 길이거든요.
네. <gasps> 우와.
디엠지 평화의 길 테마 코스는 다양한 지역에서 체험할 수 있는데요. 정전 칠십 주년을 맞아 진행된 대장정에는 수백 명이 참가했다고 하더라고요.
아까 걷다 보니까 철새들이 정말 많네요.
여기 오대쌀이 생산되는 고장인데 새들의 먹이가 되는 그 볍씨 이런 것들이 많이 떨어져 있잖아요.
네.
청둥오리, 쇠기러기, 두루미 뭐 이런 새들이 엄청 많이 찾아와요.
와. 네.
예.
사람뿐만 아니라 철새들도 자유와 평화를 누리는 이 평화의 길.
길이란 무엇이다라고 정의를 혹시 내린다면 어떻게 내릴 수 있을까요?
어, 길이란 사랑이다. 내가 철원을 사랑하는 만큼 환경 정화도 하고 또 이 아름다운 길을 전국의 모든 분들한테 알리는 그런 길이기 때문에 길은 사랑이다.
어? 길은 오.
건강이다.
길은 저기 밖에 보이는 새들처럼 평화롭고 자유로운 평화라고 생각합니다.
와, 여러분에게 길이란 어떤 의미인가요? 저에겐 삶의 동반자 같은 멋진 선물인데요.
때로는 꽃길도 흙길도 또 갈림길도 나오지만 가다 보면 그 길을 걷다 보면 언젠가 내가 가고자 하는 그곳으로 한 발 나아가고 있다는 거니까요.
열심히 길을 걸었으니 이제 배를 채워야겠죠?
조선시대 군인들이 투구를 벗어 음식을 해먹던 데서 유래되었다는 각색전립투 전골입니다.
오, 이름이 특이하네요.
그쵸?
오, 아니 그 판소리 사설에 책전립 쌍쌍이 늘어서, 그러니까 착전립, 전립을 썼다.
네. 네.
그리고 전립을 저는 많이 들어봤거든요. 근데 설마 식당에서 전립을 만날 줄이야. 뭐 이거, 어머, 이게 엄청 무거운데요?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너무 멋있으세요. 네.
어, 진짜 근데 정말 전립 모양이네요.
움푹 들어간 공간에 국물을 끓인 다음 가장자리에 있는 채소와 고기를 조금씩 익혀서 맛보는데요.
여기 안에 저 철원 지역의 특산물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 있는 고추냉이에요. 철원에 디엠지라고 해서 비무장지대가 있어요.
네.
거기에서 내려오는 깨끗한 물로 이제 재배를 하셔가지고 이게 더 신선하고 더 맛있을 거예요.
오, 네.
고추냉이 잎을.
요 이제 고추냉이가 안에 들어가 있어서 고기에 이제 좀 느끼할 수 있는 부분을
네.
네.
잡아줄 수 있습니다.
이 철원의 그 아까 특산품이라고 하셨던 고추냉이 소스 아닌가요?
어.
맞습니다.
어.
고추냉이와 소고기의 조합 정말 훌륭하더라고요.
음, 정말 느끼함은 전혀 없고 특히 이 소스에 찍어서 먹으니까 그 맛이 한결 이 풍미가 더해지는 것 같아요.
풍미가 되죠.
네.
후후 이제 식혀가지고 싸서 드셔도 괜찮고요.
네.
음. 어 이렇게요?
고추냉이는 쌈으로도 맛볼 수 있었는데요.
음, 그 알싸한 맛이 이 고기랑 너무나 잘 어울려요.
잘 어울려요.
든든한 한 끼 덕분에 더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 아름다운 철원의 한탄강을 다시 찾았습니다. 자연이 빚어낸 작품, 주상절리의 절경이 펼쳐졌는데요. 물 위를 걷는 듯한 기분에 이 아름다운 풍경까지 마음이 들뜹니다.
천산도 절로 절로, 녹수도 절로 절로, 산절로 수절로, 나도 절로 절로.
평화와 공존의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아름다운 풍경까지 만날 수 있는 이곳은 강원특별자치도 철원군입니다.